얼마 전 학교 운동부 지도자의 학생 선수 폭력 행위에 대해 보도해 드렸었는데요. 학교 운동부 내부의 폭력은 물론이고 금품 수수도 끊이지 않고 있어서 보다 근본적인 예방 대책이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 이현동 기자입니다.
배구 학생 선수를 육성하는 울산의 한 중학교. 이 학교 소속 A코치는 지난해 학생 선수 한 명에게 손찌검을 하고 주먹으로 가슴을 때리는 등 여러 차례 폭력을 행사했습니다. 이 사실이 알려지면서 선수 열네 명 전원은 학교를 옮기거나 운동을 그만둔 상태입니다. 하지만 A코치에게 내려진 징계는 정직 삼 개월에 그쳤습니다. 울산시 교육청 공무직 인사위원회의 결정이었습니다.
지난 이제 판단에 대해서도 아쉬운 점이 일부 있을 수 있겠지만 이러한 일들이 다시 재발되지 않도록 하는데 저희는 방점을 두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고등학교 운동부에서는 코치의 금품 수수 사실이 적발됐습니다. 이 학교 운동부 코치 B씨는 지난해 일월부터 십일월까지 매달 백만 원씩 모두 천백만 원을 학부모들에게 받았습니다. 시교육청은 운동부 코치 B씨와 학부모 여섯 명을 청탁금지법 위반 혐의로 경찰에 고발하고 B씨에 대해서는 최근 징계위원회를 열고 해고 처분을 내렸습니다. 지난해 울산 지역 초중고등학교 백사십구 곳, 천오백삼십오 명의 학생 선수 가운데 열한 곳의 학교에서 열한 명의 학생 선수가 폭력 피해를 당했습니다. 가해자들은 동기생과 선배, 지도자 등으로 절반 이상이 신체 폭력이었습니다. 실제 시교육청에 보고되지 않은 사례까지 고려하면 운동부 폭력 사례는 이보다 훨씬 많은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처럼 학교 운동부 내에 각종 폭력 행위와 금품 수수 등이 끊이지 않고 있어 이를 해결하기 위한 근본적인 대책 마련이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 JCN뉴스 이현동입니다.